아직 한 발 남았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 직장인 투잡 유튜버 두더지개미입니다. 별일 없으셨죠? 오늘은 9월 10일 목요일이고 지금은 신갈오거리 앞입니다. 저는 오늘 한 마리의 새가 되었습니다. 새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제가 평일에도 몇 번씩 대리 운전을 해봤는데 보면은 코로나 이전하고 이후하고 콜 나오는 양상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거의 오후 9시, 10시 이 정도까지 피크를 치다가 갑자기 그냥 푹 꺼져버리거든요. 코로나의 영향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저도 전략을 바꿨습니다. 12시까지 계속 기다리는 것보다 사람들이 술을 많이 마실 때 열심히 움직이고 10시, 뭐 11시 이 정도가 돼서 콜이 다 빠질 때는 저도 빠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마치 날렵한 새처럼 먹이를 찝고 빨리 빠져나가는 것이죠. 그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그렇게 해서 제가 변화된 전략으로 일찍 일어나는 새가 되어 벌레를 많이 잡을지 아니면 정말로 새가 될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기다려보겠습니다. 아씨, 또 1시간 버렸어. 어저께는 7시에 나오더니만 오늘은 왜 이래. 와, 지금 시간이 7시 50분인데 일찍 나온 보람이 조금 없네요. 그래도 이제부터가 시작이니까 조금의 희망을 더 가져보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지금 시간 8시 25분입니다. 1시간 반 정도를 기다렸습니다. 그동안 단 한 콜도 <laughs> 울리지 않았습니다. 기다린 지 정말 오래되긴 했지만 지금부터 사람들이 많이 대리운전을 부를 시간이거든요. 피크 시간이 가까워져 오고 있습니다. 네, 말하는 순간 하나 잡았습니다. 기산동? 화성시 기산동은 어디야? 잘 모르겠는데 일단 고객분과 통화를 해보겠습니다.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대리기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바로 앞에 계시네요. 네, 첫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8시 55분이고 여기는 기산동, 화성시 기산동이라는 곳이에요. 한 20분 정도 운행을 했고요. 요금이 21,000원 나왔습니다. 네, 여기 위치가 병점동이랑 가깝거든요. 지금 9시고 완전 피크 시간이잖아요. 사람들이 지금 술 먹고 나올 시간이기 때문에 제일 가까운 그 번화가에서 기다려야 다음 콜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병점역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빨리 가가지고 다음 콜을 잡아야 돼요. 힘내보겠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고고고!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대리기사인데요. 예, 혹시 저 죄송한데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럼 빨리 가겠습니다. 네, 아까 전에 걷다가 두 번째 콜을 잡았습니다. 여기에서 한 15분? 20분 정도 떨어진 거리인데 그냥 잡았거든요. 어차피 15분 정도 이동해가지고 번화가에서 잡는 거랑 그냥 제가 콜을 잡은 다음에 15분 정도 이동해서 가는 거 그냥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차피 좀 있으면은 콜이 확확 빠질 거기 때문에 일단 잡아놨고요. 거리가 한 1.1km 정도 돼요. 저도 다음 콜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럼 한번 뛰어가 보겠습니다. 빠른 걸음으로, 빠른 걸음으로 이동해서 고객님께 빨리빨리 가보겠습니다. 네, 운행 완료했습니다. 거의 한 30분 정도 운행해서 23,000원 벌었습니다. 여기가 되게 콜을 잡을 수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동탄 북광장 이쪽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위치가 동탄 중에서도 엄청 아래 남동 쪽에 있는 동탄이기 때문에 어떠한 콜도 잡을 수 없는 상태거든요. 막바지로 있는 콜을 잡으려면은 동탄으로 빨리빨리 이동해야 됩니다. 버스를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탄역 쪽까지요. 동탄역 쪽까지요. 감사합니다. 버스 겨우 탔습니다. 와, 근데 진짜 오다가 진짜 아차 싶었어요. 저는 동탄 어떤 장소인지 모르고 찍었는데 내려가면서 보니까는 번화가가 사라지고 막 공단 이런 거, 공단이랑 아파트만 나오는 거예요. 연계된 콜을 빨리 타야 되는데 고객분이 제가 진짜 거의 한 17분 정도의 거리를 한 12분 만에 뛰어갔는데 전화를 안 받으셔가지고 출발 시간이 좀 미뤄졌고요. 그리고 또 운행 시간도 요금에 비해서 오래 걸려서 벌써 시간이 5시 55분입니다. 지금 이제 웬만한 사람들은 거의 다 집에 갔을 것 같아요. 조금 늦는, 잡담하시느라 늦는 사람들 마지막 콜, 그 콜을 노려보겠습니다. 그래, 아직까지 나쁘지 않아. 난 할 수 있어. 와, 새 됐습니다. 새 됐어 진짜. 버스 타는 도중에 용인 가는 콜이 나와가지고 바로 차에서 버스에서 내렸거든요. 내리자마자 취소됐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외딴 동탄의 구석에 내려버렸습니다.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저번 영상에서 보셨던 동탄 북광장 쪽으로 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도착을 하면은 10시 45분 동탄 북광장 가서도 콜을 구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노력해보는 거죠 뭐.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환승입니다.
자, 보아라. 이것이 바로 동탄 북광장 라마다 호텔 앞 주차장이다. 그렇다. 저번 영상보다도 더 차가 없다. <laughs> 하지만 이번엔 난 달라. 성공할 것이다. 이 주차장에서 누군가가 대리기사를 부르지 않을까? 9시에 가기에는 조금 아쉬운 사람이 있을 것이다. 편의점이나 다른 곳에서 술 먹던 사람들이여, 나를 불러다오. 한번 패배의 쓴맛을 봤던 이 장소에서 나는 다시 기다려보마. 지금 시간이 11시 30분 정도입니다. 아직 동탄 북광장인데 진짜 20km 내에 콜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가망이 보이지 않아서 포기하려고 합니다. 그래요 뭐 여기서 밤을 샐 수도 있지만 저는 뭐 회사원이니까 이 정도까지 하는 게 맞겠죠? 버스를 타러 가면서 오늘 성과를 간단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총 2콜을 탔어요. 요금은 44,000원이 나왔습니다. 거기에서 카카오 수수료랑 그리고 버스값 두 개를 빼면은 32,200원이 나옵니다. 거의 5시간 동안 32,200원을 번 거니까 1시간당 한 6,000원 정도 번 게 된 겁니다. 네, 영상 초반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어떻게 되는가 했을 때 뭐 벌레를 많이 쪼아먹지는 못했네요. 시간당 번 금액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요즘 시국이 시국이니까 이 정도로 만족해야겠습니다. 오늘 정말 저 노력 많이 했거든요. 요즘같이 열악한 조건에서 어찌됐든 좀 더 잘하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비록 조금 미진하지만 후회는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에 미국 주식을 좀 하고 있거든요. 나스닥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고른 종목이 좀 오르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나름대로는 만족을 했습니다. 나노엑스라는 종목인데 요즘에 많이 뛰더라고요. 핫한 종목이고 100만원 투자했는데 10만원 벌었습니다. 그래도 이런 소소한 인생의 재미가 있기에 뭐 재밌게 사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러면은 저는 멘트를 마무리하고 이제 집에 가는 버스로 올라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힘찬 모습, 나아진 모습으로 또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건강 챙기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